네, 오늘 4월 3일 이제 주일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4월이죠. 또 새로운 봄, 새로운 계절, 여러분도 좀 새로운 그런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런 제목으로 오늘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대학 1학년 때 교회에서 이제 수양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수양회는 보통 4, 5일 정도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 내용에 보면은 그 찬양 시간도 있고 예배도 드리고 그룹 토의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때 그 처음 신앙을 가진 사람들 위해서도 이 초신자 그룹 과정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신앙의 어떤 기본적인 내용들을 배우는 과정이었죠. 그 그룹 명칭이 복음반이었습니다. 이 복음반 발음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치 볶음밥이랑 비슷해가지고 우리는 그냥 볶음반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서로도 볶음밥, 볶음밥 이렇게 재밌게 불렀던 터라서 지금도 이제 기억이 나죠. 이렇게 기독교 신앙의 기본, 그것을 바로 이 복음이라고 합니다. 이 복음이란 무슨 말인가요? 저는 어머니가 이제 교회 신앙생활을 하셨던 터라서 어릴 때부터 자연스레 교회를 다녔던 모태 신앙입니다. 그렇게 친숙하고 자연스럽게 교회 생활을 했지만 여러분같이 성인이 되어가는 시점에 과연 이 기독교 신앙이 진짜 맞는 거야? 하는 그런 회의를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종교를 섭렵해보고 여러 철학 사상도 공부해보자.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결론을 내려보자. 이렇게 했었죠. 그래가지고 당시에 어려운 그 철학 책들을 사가지고 끙끙거리면서 읽었었던 기억도 납니다. 진짜 무엇이 진리인가? 한번 찾아보자. 그런 포부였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스스로 내렸던 결론이 무엇인지 압니까? 그것은 이 진리란 그냥 관념이나 이론이 아니어야 된다. 인격적이어야 한다는 거였죠. 그래서 이제 기독교를 통해 가지고 바로 인격적인 종교는 바로 이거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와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바로 이 두 가지 그런 기독교적인 핵심을 이렇게 결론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란 말이 기독교적 용어로만 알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복음이란 말의 뜻은 그냥 기쁜 소식, 그걸 그냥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기쁜 소식, 이 좋은 소식, good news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good news라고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요즘 같아서는 우리가 가장 듣고 싶은 기쁜 소식이 뭘까요? 너나 할 것 없이 휴가나 외출이 자유롭도록 코로나가 종식되었습니다. 아마 이런 소식일 겁니다. 좀 더 넓게 보자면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 너무 비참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끝났습니다. 이런 소식, 그것이 바로 기쁜 소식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이 과연 무슨 소식이기에 그토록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걸까요? 왜 복음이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일까요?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소식입니다. 나도 전에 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 아래 살아나셨다는 것과. 그러니까 나도 전에 받은 중요한 것, 이 복음이죠. 그 소식으로 들었다는 거죠. 이 복음을 여러분에게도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는 그런 소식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왜 기쁜 소식일까요? 그것은 우리 죄를 위하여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고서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고 천국 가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기쁜 소식이라는 거죠. 내가 여러분에게 복음으로 전해드린 말씀을 헛되이 믿지 않고 그것을 굳게 잡고 있으면 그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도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고 확신 속에 산다면 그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 해주신 일이 정말 기쁜 소식이라는 거죠.
여러분에게는 어떤가요? 여러분에게도 기쁜 소식입니까? 기쁜 소식이 아닌가요? 복음은 들어서 알고 있는데 이 복음 때문에 기쁘고 행복한 마음까지는 사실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복음은 여러분과 아직 상관없는 소식일 뿐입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수많은 소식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은 복음을 통한 구원을 받지 못할 수도 있고, 구원을 못 받았으니 여전히 심판을 받는 그런 운명이고 또 지옥에 갈 상태에 아직 있다는 겁니다. 설마 그러겠습니까? 혹시 그런 마음인가요? 여러분 중에는 그래도 복음이 나에게도 기쁜 소식까지 들립니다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복음의 내용을 여러분 친구한테 확신 있게 전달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 정도는 아니고요. 복음을 믿어도 돼, 이렇게 말하기가 좀 사실 망설여집니까? 뭔가 모르게 전도하는 것이 부끄럽게 여겨집니까? 복음이 부끄럽다. 사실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로마서 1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조차도 복음이 부끄럽게 여겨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복음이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부끄럽게 여겨질 수 있다는 생각이었죠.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로마 제국의 식민지 저 먼 변방인 중동의 한 지역에서 있었던 십자가에서 처형당한 한 젊은 사람의 이야기, 바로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그 정도로만 듣고 많은 사람들한테는 그랬을 거란 거예요. 유대인의 종교적 입장이나 또 당시 앞선 문화인이라고 자부하던 로마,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그렇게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바울 사도도 충분히 알았기에 이렇게 말했죠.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복음이 유대인에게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다. 로마 그리스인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여길만도 했겠다는 거죠. 바울 사도는 위대한 신앙 인물이긴 했지만 그 이전에 그는 유대인이었고 로마 시민권자로서 헬라 문화의 교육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복음의 내용이 당시에 사람들에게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사실 유대인은요, 이 나무에 달려 죽게 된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그 나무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또 당시 로마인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스스로가 가장 문명화된 사람들이고 또 그 사람들은 또 철학적인 지혜를 좋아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신들은 또 어떻습니까? 모두가 한결같이 영웅적이잖아요. 그런데 신이 인간이 되어서 인간에 의해 죽임을 당한다. 그것도 죄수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혀 비참하게 죽었다 하니까 그들 관점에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는 거죠. 이 복음의 소식을 그래서 유대인이나 로마인이나 그리스인이나 다 비웃었다는 겁니다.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도 사람들 중에도 쉽게 복음을 이런 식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는 복음 전하기가 부끄럽게 여겨질 수 있음을 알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복음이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고요? 바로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울 사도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복음을 비웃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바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복음을 비웃었고 오히려 탄압에 앞장섰던 사람인데, 근데 여러분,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복음이 부끄럽지 않고 복음에 대한 확신이 넘쳐날 수 있게 되었을까요? 바울 사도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한 이유, 바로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복음이 어떻게 구원을 이루는가? 천국에 들어가는 길이 되어주는가? 복음에는 어떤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줄 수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한 사람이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판단, 그건 누가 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하시죠. 하나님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되었어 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그럴만해, 너는 됐어, 오라, 이렇게 보여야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할 만큼 인정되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옳다 하심, 그러니까 옳다, 옳을 의, 바로 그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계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가 복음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의인은 믿음으로 인하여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라는 말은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그 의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사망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시게 하는 것이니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진짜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갑니까? 죽지 않고 영원한 살 수 있는 그런 생명을 얻는 것이 맞습니까? 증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증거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세요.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이 소식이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어진 것입니다. 기쁜 소식, 복음이에요. 여러분, 복음은 구원의 능력입니다. 구원을 이루는 능력입니다. 능력이란 뭡니까? 파워, 곧 힘이죠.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이루는 에너지입니다. 죽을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출해서 살게 해주는 것, 그것을 구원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원은 실제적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지 관념, 어떤 마음의 위안 그런 정도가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진짜로 살게 해주는 것이어야 하고 생명을 갖게 해주는 것이 그래야 구원입니다. 복음은 구원의 능력입니다. 살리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이 살림이란 뭡니까? 한 집안의 가정주부 보통 살림한다, 뭐 살림을 잘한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족을 살리는 일이라서 살림이라고 하는 것처럼 살림, 그건 바로 살리는 거예요. 살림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고 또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삶의 변화를 갖다 주는 실제적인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어디에? 바로 복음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의 말씀, 그것으로 새 생명을 창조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죽게 된 심장마비 환자를 살린 것이 뭡니까? 인공호흡기로 산소 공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 공기가 그 사람을 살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내게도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무리 큰 능력이라도 내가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구원이 내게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가 복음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의인은 믿음으로 인하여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을 통해서입니다. 철저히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더 오래 살고 무서운 지옥에 가고 안 가려는 그런 마음에 예수님을 믿는다 이렇게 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죠. 너무 애들 같다. 동화 같은 이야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 정도로만 듣고 맙니다. 여러분, 이 죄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인생에는 참 의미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해주십니다. 그것이 천국에 들어갈 자격입니다. 복음은 여러분에게 또 마찬가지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이런 예배와 또 여러 환경 속에서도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또 그런 여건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복음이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믿고 이 시간 의지합니다. 또 저희로 말미암아 또 다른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는 일에 저희가 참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수색대들을 또한 지켜주시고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 생기지 않고 또 맡겨진 임무 수행을 잘 감당하는 그런 부대가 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여러 어려움으로부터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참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신우들 건강하게 안전하게 또 남은 군생활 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지금도 통치하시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하심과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오늘 예배드린 여기 모인 장병 신우들과 수색대대 전장병이와 후방에 있는 모든 가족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네, 이제 말씀 마쳤습니다. 여러분 다음 한 주도 건강하고 또 맡겨진 임무 잘 수행하고 그래서 다음 또 예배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